안녕하세요, 루루입니다. 자, 오늘은요, 미토피아 할 건데요. 비 때문에 수수님이 가려져요. 잠깐 자리 이동 좀 할게요. 됐다. 일단 문 좀 닫고. 데이트 티켓 낚시 갈까요? 낚시하러 고고. 화장실 가고 싶어. 안 들리는데. 루루 왜 그래? 입질이 없네. 그러게. 야, 그러네. 돌아갈까? 이끼가 안 달려있어. 아! 잘못 말한 거 죄송합니다. 스승님이랑 엄청 친해질 거야. 아싸, 도서관 2개나 있어. 도서관에서 책 읽자. 조금 피곤한데? 듣고 있어. 응. 오, 역시나. 그렇군. 흠. 노래 즐기고 있네. 소설책인가? 수수랑 완전 친해질 거야. 도서관 또 가. 도서관 책 읽자. 조금 피곤한데? 응. 그 책 재밌어? 응, 재밌어. 나도 읽고 싶어. 그럼 같이 읽을까? 페이지 넘겨도 돼? 잠깐만. 꽤 신경 쓰인다. 복수도 배워야 되는데 어떡하죠? 잠깐. 데이트 티켓 2장인데 어떡하죠? 전 데이트 티켓을 사랑합니다. 최고급 이거 무조건 루루죠. 믿을 수 없는 맛. 일단 이거는 일단 수수한테 줘. 맛없네. 수수님 이걸 보고 계신다면 죄송합니다.
10종류 모자. 꼬러 갈까? 얘부터. 스킵해. 돈이 너무 부족해. 돈이 너무 부족해갖고 꼭 뭐 줄까? 게임 티켓이네요. 눈 왜 이렇게 커요? 일단 여기 들어갈게요. 갈까? 강아지 싸안고 있다. 밥 안 줘야지. 이역 최고. 어디 갈까요? 일단 사람을 구해야겠다. 천천히 가자. 괴물 나타났고요. 일단 자리 좀 옮길게요. 너무 빛이 가리고 있네요. 됐다. 얏! 아, 라이트닝 있어야 되는데. 다 파이어. 체력 회복 무조건 하겠지. 룰, 더 파이어. 어떠냐? 핫? 옷? 와! 야? 됐다. 루나 인형이야, 왜? 아닌가? 내가 잘못 본 건가? 스스는 레벨업! 하울링인가? 저거를 하는 노래네. 수어 기분이 어떨까? 스스 방금 깨었나? 뭐지? 오늘 날씨 좋네. 이런 날엔 다른 시간을 갖자. 그럼 난 이만 그만둘게. 이거 전에 수아한테 겪어봤다, 100%. 이거 시즌2 보세요, 이거. 너무 자유롭잖아. 진짜 시즌2 보면 압니다. 지금 이게 시즌3고 제가 오랜 시간 걸렸으니까 힘듭니다. 파이어. 첫 활발 행동 허슬. 간다! 아파.
이거 무조건 회복한다니까? 와! 엇? 핫! 그런데 루나 시작할 때도 그렇고 1화 때도 그렇고 자꾸 넘어지는 때가 많아요. 너무. 생각하고 있지? 자꾸 힘이 빠졌어. 1타 파이어. 어떠냐? 뭐야, 저걸 위한 노래야? 여러분, 노래할게요. 차마 스킵이 안 되네. 순수. 진짜 안심이야. 파이어, 루루, 더 파이어. 어떠냐? 와! 원, 야호! 루루 이름이네, 상이. 좋았어. 수아는 레벨업. 칭찬, 칭찬, 그렇게 나오다니. 된다. 투수랑 누구보다 친해질 거야. 용돈 주기. 일단. 데이트 티켓, 제발! 커플링권도 좋긴 한데, 어쨌든. 아, 수수님 맞다. 이거 좋아한다고 했지. 믿을 수 없는 맛. 수수님 이거 또 먹어요. 이거 루루 먹어볼래? 루나 먹을래? 누구 먹을까? 일단 루루 먹어. 일단 가자. 가자. 갈까? 달리기 시작. 자, 이제 보스전입니다. 자, 보세요. 얘네 둘만 웃고 있어. 보여? 순서로 설정해서 그런가 봐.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저는 파이어를 쓸 겁니다. 바위! 바위한테 파이어를 하고. 근데 바위를 왜 안 때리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정도면 괜찮아. 100체력이 아니기 때문에 꽤나 조심해야 돼요. 룰루, 더 파이어! 안 돼, 안 돼, 요리를 스스로 먹네. 여러분을 위해 노래할게요. 안 돼. 걱정? 괜찮아? 스스. 됐다. 됐다. 아직 멀었어. 졸리네. 안 돼! 어? 첫식사였어, 이게? 룰레다. 파이어. 필수 공격. 아, 그런데 나까지 아픈데? 야, 잠깐! 하나 남았다. 아니네! 내가 죽게 생겼어! 아, 안 되겠어. 야, 남은 HP 그거를 빼서 파이어! 됐다! 이제 저 구름들만 쓰러뜨리면 돼. 이렇게 하고 일단 이쪽부터. 힘내, 수아! 응? 야, 그런데 너네 사이 안 좋은 거 아니었냐? 사이 안 좋은 애가 응원까지 한다니. 대박이네. 룰은 레벨업. 라이트닝 드디어! 스스님한테 주자. 스스는 레벨업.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데이트 티켓! 드디어.
뭐지? 루루방으로 가고 싶다. 또 루루방이야? 아, 잠깐! 아니야, 이거. 먼저 이거 얘기하는 거 봐야겠죠? 샀어. 자. 고마워. 바이올린? 기뻐. 나 바이올린 칠 줄 모르는데. 루루야, 너 바이올린 칠 줄 모르잖아. 잠깐. 아, 이거 쇼츠 올려야겠다. 쇼츠 올리자. 어쨌든. 수수가 아니다. 다행이다. 역시 루나. 카페. 카페 가자. 루나 듣고 있어? 진심이야. 뭐 마셔? 고블린 스프야. 고블린 스프? 운항이 끝내줘. 스스로 먹어볼래? 응. 제발, 제발, 제발. 의외로 괜찮네. 우와! 나중에 두 번 오르겠다. 이거, 영화관. 오늘 영화관 가. 영화 보러 가자. 전이 생기잖아. 밥 뭐 먹지? 설마 스스 팝콘 먹는 거 아니야? 영화하면 팝콘이지. 잘 먹겠습니다. 슬슬 시작한다. 내가 <laughs> 밥 뭐 먹지 했는데 팝콘 먹는다고 예상했더니 스스가 진짜 먹는 거였어. <laughs> 아, 대박. 아, 재밌었어. 응, 맛있었어. <laughs> 도끼. 이렇게 하고 하나 더. 영화 보러 가자. 좀 피곤한데? 역시 루루. 응. 루루 왜 그래? 감동적이라서. 그렇구나. 아직 예고편인데. <laughs> 예고편이었어. 루루 감수성이 풍부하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